의원님들에 대한 권성동 의원님과 이철규 의원님에 대한 국회의원회관과 자택 압수수색. 권성동 의원의 경우에는 어느 행사에 가서 축사 때 했던 얘기가 문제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축사 때 한마디 한 것을 가지고 의원회관과 굉장히 영장을 남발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과 함께 국회의장에게 국회 경내에서의 압수수색에 대해서 무책임한 영장을 청구하고 수사기관과 사법부에 대해서 신중하고 자제를 그것을 막을 수 없지 않겠느냐라는 취지로 대답을 했습니다. 하지만 1년여 전에 압수수색보다는 필요한 서류 또는 자료를 이미 강력한 메시지를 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, 저는 야당인 국민의힘 원내대표로서 다시 한번 국민과 함께 이상입니다.